안녕하세요. 오늘 인천에 있는 남촌농산물도매시장 다녀왔습니다. 무배추가 엄청 나왔는데요. 여기저기 김장철을 맞이하여 김장재료가 넘쳐나는데요. 앞으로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알타리 네 단 만원, 다발무 사천 원, 겨자향이 그윽한 강화 순무 한 단 칠천 원 하고 있고요. 잘나가는 동치미무 한 단 삼천 원, 절임 배추도 나와 있는데요. 이십 킬로그램 삼만 팔천 원 하고 있습니다. 배추 최상급 한 망 만 육천 원 하고 있고요. 깐 마늘도 잘 나가고 있는데요. 제주 마늘이 찾는 사람이 많다네요. 상추 가격 완전 하락입니다. 사 킬로그램 청상추 박스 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싼 거예요?
만 원 넘지.
아, 요즘에 그래?
야, 그럼요.
어, 야,
칠천 원 버려.
그렇구나. 근데 좀 작은 것 같다.
무만 그러니까 싼 거야.
아, <laughs>
근데 저기 작은 게 만 원 넘어요.
이게 일반 무하고 뭐 차이가 뭐가 있어요? 색감?
식감도 그렇고.
예. 향도, 있, 아, 향이 있구나.
예, 이 순무는 향이에요.
아, 그래요? 음.
다른 일반 무는 씻어서 건져서 그냥 잘 담는데 순무는 물을 조금 타야 돼.
예. 응?
물을 조금 넣어야 돼.
아, 일반 물을.
얘는 순무는 물을 물을
순물을 좀 넣어야 된다고. 물? 오.
얘는 그래 뻣뻣해가지고 물을 좀 넣어야 돼. 물이 아니 물이 없어 얘는.
아. 아, 그래요? 좀 단단하다는 얘기죠?
예, 예.
어.
물을 조금 넣고 담아야 돼.
아, 그렇군.
담, 강, 이거 순무는 잎사귀는 안 써요. 무만.
아, 그래요?
네, 잎사귀는 상관이 없어요.
어. 무만 사용하는 거.
예.
어. 강화도 가면 이게 많던데.
그렇지. 밴댕이 족발이야.
예.
<laughs> 밴댕이하고 또 아주 아삼육이죠.
아, 그럼 궁합이 딱 맞나 보죠?
네, 네, 네.
오.
동치미 무라는 거는 이건, 어, 여기도 이것도 저렴한 것 같아요.
너무 싼 거예요.
그렇죠. 음, 요런 게 맛있나요?
맛있고 이거는 동치미에도 하지만 쩍쩍쩍쩍 발라서 담는다고 많이 사.
음. 예. 음, 그렇구나.
마트가 비싸니까.
예.
이거, 이거만 나가서 요거 다 요거 없어 이제. 요거 남았어요.
이게 큰, 어, 큰 건 너무 커가지고 그런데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만 가지고. 네, 좋아요. 맛있어요.
어,
이런 것도 사천 원이면 저렴한 거예요.
사천 원이면 이것도 괜찮은 거네.
네, 무도 예쁘고.
저,
어디래 아버님? 이거 쑥밥김치도 맛있고 너무 좋아요. 네. 쩍쩍 갈라서 담으면 이거 다야 이제 없어. 뭐 다 다른 데를 가면.
네. <laughs>
해남 배추예요.
해나? 음.
어디서 해남 배추?
이거 우리 바깥에 있어.
없다 그러는데 다 팔았대.
있어.
하나도 안 나.
이십 킬로그램이에요, 이거?
이십 킬로그램예요. 그게 이제 여덟, 여덟 포기 정도 들었고요.
예.
가격은 어머니가 예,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
아마 더 오를 거예요.
음.
예, 예.
김장철이 점점 가까우니까.
이건 얼마예요? 삼만 팔천 원이 엄청 맛있어요.
삼만 팔천 이십 킬로그램요?
이건 영월 거고.
몇 개 남지 않았어요. 이렇게 청무가 이게 좋은 거는요. 몇 개 나오지도 않아. 이게 오천 원이면 그냥 오늘 거저로 드리는 거야. 무는 이런 게 단단해요. 거지. 그래서 이거는 뭘 해도 되는 거야. 청무도 되고 떡볶이 해도 되고 딴지 해도 되고 사이즈가.
엄청 크네. 오, 만 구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와, 좋다. 어. 어디 거예요?
고창.
고창? 아.
고지대잖아요, 고창이. 수박보다.
음, 그렇지.
근데 달아요.
아, 그래요?
네, 무도 고창 거.
음, 무는 어떻게 파세요?
무 팔천 원.
팔천 원?
얘는 팔천 원, 얘는 천수무 만 천 원.
만천 원. 동치미 담을 때.
응.
어, 어, 배추 좋다, 진짜.
응,
어.
만 천 원.
배추는 얼마예요?
만 육천 원.
한 번이?
네.
어, 이파리도 싱싱하고 파릇파릇한 게 좋습니다.
토종이네, 이거? 이게 토종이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음.
세 개요? 네, 삼만 원. 네.
엄청 달아. 이거 소비자 먹는 거예요. 기다리지 마세요.
시금치가 있는데 저희가 안 내놨어. 어. 김, 김장거리. 네, 네.
난리가 났어, 난리가.
요건 얼마고 요건 얼마예요?
요거 만 삼천 원, 요거 만 사천 원이요. 어떤 거 차이냐면 옛날에 오리지널 음. 톡 쏘는 맛이 있는 게 요, 요거고요. 요거는 다시 반찬가 빨간 거 물들이는 거 싫어하는 건 반찬가 가져가시고. 근데 맛은 이게 훨씬 더 맛있어요.
어머니 한 단만?
어머니 이거 한번 봐봐요. 야물딱. 아이고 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거 난리 났어. 언니 몇 개요? 한 개요? 그 쪽파도 예산 쪽파예요.
아예 난
예산 쪽파가 맛있는 거예요. 예, 이거 누구 거요? 우리 근데 예, 음, 이거 만 삼천 원. 언니 몇, 몇 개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왜 이렇게 싼 거야? 오천 원짜리?
예, 잔단이요.
어?
잔단.
아, 새콤한 거야?
예. 그리고 갓 하면 동두천이 최고로 알아줘요.
음.
단이 저거 세 배는 돼요.
어.
어휴, 두 단. 예, 샐러리 없어요.
어머니는 만 사천 원짜리 두 개 이만 팔천 원이요.
예. 아유, 여수 돌갓. 오리지널.
어.
오리지널 여수 돌갓이에요.
이거
좋죠.
다 더 놓고요. 얘들아.
여기 담아줘도 돼요. 여기 담아줘도
꼬들빼기도 있어요. 꼬들빼기.
근데 왜 이렇게 보글보글 뒤집어졌어?
네. 오리지널.
바로 이거죠.
예. 너무 좋아요. 진짜 좋죠. 어이구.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오, 삼십오잖아. 세 단에. 이거는 만 삼천 원이 만 사천 원이고. 옛날에 오리지널 톡쏙.
야, 쪽파가 한 단에 팔천 원. 아, 이따 오래? 이게 안 파게 돼. 자, 쪽파가 한 단에 팔천 원.
예, 예.
김치에 고수도 넣는데요.
고수도 넣는 분들도 많아요.
아니면 이런 거 팔천 원짜리 필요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좋아요?
조그만 게 좋은데 이제 물건이 없어요.
예.
안 나와 물건이.
이게?
한 하루에 한 두, 어?
두 개 있으니까 한 개 사.
두 박스 세 박스밖에 안 나와.
이게 저 노지 건가요?
노지까지 애기초.
오. <laughs> 이거 전혀 안 매워요? 좀 매워요?
약간 매워. 그래도 청양인데.
어.
약간만 매워요? 많이 매워야 되는데.
<laughs> 예. 저기가 아니구나.
아, 섬초가 아니라서.
섬초가 아니구나.
아, 예, 예. 베란다. 오늘이 목요일이야. 그러면은 토요일에 하실 거잖아요.
일요일.
어?
일요일.
상관없다고.
냉장고에 안 넣어도 돼요?
냉장고 천 원도 없어서 못 산다고. 어. 강원도 건 땅콩배추 원래가 달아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칠천 원.
자, 몇 개 드릴까요?
음.
언니 알대 몇 단 드릴까요?
어마무시하게 싸놨습니다.
어? 옆으로 빼놨어요.
깐 거도 많이들 사가세요?
깐 거가 제일 많이 나가요.
아, 그래요?
네.
하긴 요즘에 <laughs> 힘드니까.
네.
음, 음. 창녕. 이게 굵기 따라서 가격이 다른가요?
네.
어.
알 작은 거는 좀 싸고.
예, 좀 커야 김장하기는 편할 것 같아요.
네.
제주게 좋은 거예요? 청양게?
제주게 김장할 때는 제일 많이 싸요.
아, 그래요? 음.
그 품종이 제주게 품종이 더 알싸해요.
아, 알싸하다고.
네. 네.
매운맛이 있다는 얘기죠.
네.
어. 어, 제주게 그래서 좀 비싼가 보다.
그, 아무, 네, 항상 그랬어요.
그래요? 음.
아무래도 그러니까 넘어오니까 더 그러지.
음.
아무래도 운송비 차이도 있겠죠?
아, 그러겠죠. 음. 제주 토란 팔 킬로그램 만 원. 자루 한, 한 자루 토란 팔 킬로그램 만 원. 노지 천 원. 좀 작은 거는 천 원. 한 건 팔천 원. 노지 꼬들빼기. 야, 왜 이렇게 싼 거야? 어, 어, 엄청 내렸습니다. 네? 엄청 싸요, 바나나가.
오. 이게 다 익은 거지, 이게 색깔이.
거예요. 예, 숙성된 거예요.
오, 다른 건 파랗던데.
음, 숙성돼서 나온 거예요.
어, 이게? 그러니까, 어, 그런 거야?
이게 경매가.
맛있어, 이게?
예, 맛있어요. 가셔서 드시면 돼요.
그걸.
아, 또 이거 이렇게 뜯, 이거 뜯으니까 무섭네.
<laughs>
그대로 가져가세요.
예? 그렇죠.